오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육십삼 쪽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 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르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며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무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아멘. 한날에 아버지와 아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한날에 이스라엘의 왕과 왕자의 숨이 끊어졌습니다.
한날에 자신을 죽이려던 자와 자신을 살리려던 자가 사라졌습니다. 사울과 요나단, 이들의 별세 소식에 다윗은 주저없이 자신의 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슬피 울며 금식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이들의 죽음에 다윗은 이처럼 반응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먼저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 앞에 슬퍼하며 조가를 지어 불렀습니다. 둘도 없던 친구 요나단의 죽음 앞에 슬퍼하고 조가를 지어 부르는 것은 전혀 어색함이 없습니다. 그는 다윗의 생명의 은인일 뿐만 아니라 그의 왕권을 인정하는 언약까지 맺었습니다. 이런 그를 위해 다윗이 애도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해 보입니다. 반면 자신을 죽이기 위해 혈안이었던 사울의 죽음 앞에 슬퍼하고 조가를 지어 부르는 건 저는 어딘지 모르게 어색하게만 느껴집니다. 충성하던 자신을 향해 창을 내던지고 군대를 동원해 집요하게 자신을 추격하며 숨통을 조여왔던 이가 바로 그였습니다. 다윗이 그의 죽음을 애도하는 것은 당연해 보이지만은 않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이처럼 애도하는 모습, 오늘 저만, 저희에게만 어색하게 느껴졌던 것은 아니었음이 다음 절에서 어렴풋이 발견됩니다. 십팔 절입니다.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앞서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슬퍼하며 조가를 지어 부른 다윗은 이어서 그것을 활 노래라 명명하며 백성들에게 가르칠 것을 명했습니다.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애도하는 조가의 제목을 활 노래로 한 것은 그 활이 그들 사이의 관계와 죽음에 상당한 연관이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요나단은 활을 쏴서 다윗에게 신호를 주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내가 짐짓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평안히 무사, 평안 무사할 것이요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앞쪽에 있다 하거든 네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불과 얼마 전 사울은 전쟁 중에 화살에 맞아 중상을 입었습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삼 절입니다. 사울이 패전함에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다윗의 명령에서 보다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그 대상입니다. 십팔 절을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다윗은 그 명령의 대상을 자신이 속한 유다 지파로 특정했습니다. 물론 이 노래를 유다 지파에게만 가르치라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잠시 후 살펴볼 조가에 보면 그 대상이 온 이스라엘을 향하고 있음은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여기에서 그 대상을 유다 지파로 특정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지 같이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유다 지파가 더욱 앞장서 조가를 부름을 통해서 혹시 모를 지파 간의 갈등을 사전에 차단했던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은 어느 지파였습니까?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베냐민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 여러모로 유약한 지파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그 지파의 사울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사울이 여러 차례 충신이었던 다윗을 집요하게 죽이려 했습니다. 은밀하게도 아니고 대놓고 죽이려 했습니다. 이를 모를 리 없었던 유다 지파 사람들에게 사울의 죽음 소식은 다윗에게 그릇된 충성을 보일지 모르는 충분한 상황이었습니다.
세상의 이치에 밝은 사람이라면 틀림없이 정치적, 물리적 왕권의 확립 시기로 보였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때와 방법, 그리고 그 계획을 신뢰하며 이스라엘 왕의 죽음 앞에 그 백성들이 마땅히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이처럼 자신이 속한 지파를 포함해서 이스라엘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다윗이 이 시점에서 이전과 같이 하나님의 때와 방법, 그 계획을 신뢰하지 않고 세상의 방법대로 단숨에 이스라엘의 왕권을 차지하려고 했다면 어떠했겠습니까? 틀림없이 이스라엘에는 끊임없는 갈등과 분열, 그 가나안 땅에는 형제가 형제를 죽여야 하는 피비린내가 진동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작금의 상황 속에서 다윗의 마음을 잘 보여주는 활 노래는 야살의 책, 야산의 책에 기록되었습니다. 야산의 책은 의인의 책이라는 뜻에 맞게 과거부터 이스라엘 지도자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영웅적인 업적을 기리는 내용을 담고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렇지만 이 책은 오늘 우리의 손에 없습니다. 이제 활 노래로 불리는 다윗의 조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노래나 시는 은유와 함축 또 많은 상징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 해석과 설명이 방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그 노래를 다음과 같이 세 부분으로 나눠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슬픔을 토로합니다. 이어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은 사울과 요나단의 용맹과 미덕을 찬양합니다. 끝으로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은 다시 한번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슬픔을 토로합니다. 먼저 다윗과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다음과 같이 슬픔을 토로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같이 됨이로다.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이 산에서 이스라엘 땅에서 죽임을 당했고 이것은 곧 이스라엘 영광이 죽임을 당한 것과 같다고 토로합니다. 그는 이와 같은 사실이 블레셋 족속의 성읍인 블레셋과 아스글론에 알려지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곡하는 이때에 블레셋 족속이 개가를 부르며 하나님을 모욕할 것을 경계한 까닭입니다. 그는 또 사울과 요나단 두 용사가 엎드러진 산과 밭에는 저주를 선언했는데 이것은 그 아픈 흔적을 지우고 싶은 마음과 동시에 황폐해진 그의 마음을 대변해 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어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용맹과 미덕을 다음과 같이 찬양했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다윗은 맹렬한 전장에서 요나단은 물러섬이 없었고 사울의 통솔은 탁월했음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들의 뛰어남이 맹수가 지닌 특별한 능력을 초월한다고까지 말했습니다. 끝으로 다윗은 다시 한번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다음과 같이 슬픔을 토로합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희 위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함보다 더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지셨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더라 하였더라. 여기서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업적을 조금 구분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울이 통치할 때 울긋불긋한 옷, 금 장신구를 달 수 있을 정도로 부유했음을 기억하게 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로 요나단을 자신의 형으로 공적으로 호칭하며 그의 큰 사랑과 아름다운 마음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조가의 마지막은 그들의 죽음을 싸우는 무기의 기능 상실로 비유하며 지난 세월이 이스라엘의 평화가 깃들 수 있었던 이유가 이방 민족과의 전쟁에 있어 그들이 친히 활과 칼과 같은 전쟁의 도구가 되어주었기 때문임을 상기시킨 것입니다. 한 날에 나를 죽이려던 자와 나를 살리려던 자가 동시에 사라졌다면, 한날에 나를 저주하던 자와 나를 사랑하던 자의 숨이 끊어졌다면 그 한날에 우리의 마음은 어떠했을지 잠시나마 헤아려 보고 싶습니다. 다윗은 그날에 주저없이 자기 옷을 찢고 슬피 울며 금식했습니다. 곧 조가를 지어 부르고 백성에게 이를 가르치라 명했습니다. 그날에 다윗의 마음은 슬픔과 기쁨으로 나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이 이처럼 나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만약 저라면 슬픔과 기쁨이 희비가 교차하는 그 아이러니한 상황 속에 머물렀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이처럼 그의 마음에 양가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삶의 자리에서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만을 끝까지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앞에 끝까지 자신을 따르겠다는 이들과 끝까지 자신을 죽이겠다는 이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시선은 어느 무리를 향했겠습니까? 누구를 향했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더라. 예수님의 시선은 눈앞에 그 누구에게도 어느 무리에게도 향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코앞의 상황과 환경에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오직 아버지의 뜻과 계획, 이, 이것에 향, 이것을 향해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힘쓰고 애쓰셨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있는 것 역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눈앞의 상황과 환경 그리고 사람들의 반응에 힘쓰고 애씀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고 이루어감에 힘쓰고 애쓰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같이 다윗과 같이 바로 앞에 상황과 환경, 사람이 아닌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우리의 한 날도 그의 한 날과 같을 수 있습니다. 그 힘씀과 애씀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있을 때 오늘 우리의 상황과 환경, 사람에 따라 희비가 교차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과 환경, 사람들의 반응에도 개의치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아름다운 다윗의 한날과 같은 그 한날로 가꿔져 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 앞에 다윗의 모습을 살피며 오늘 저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양가 감정이 당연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모습이 무엇인지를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저희 역시 부르신 자리에서 상황과 환경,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계획을 구하는 일에 힘쓰고 애써 보기로 마음 먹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과 같이 다윗과 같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한날로 가꿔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